슈퍼. 안녕하세요, 형주부입니다. 알집매트가 대한민국 국민 육아템이라는 건 되게 많이 알잖아요. 근데 알집매트를 지금 아는 분들도 있지만 모르겠는데 라고 하시는 분 있죠. 알집이면 뭐 컴퓨터 압축 푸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데 아니에요. 육아템이에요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컨텐츠는 알집매트에서 범퍼 침대가 나왔어요. 아직 2년도 채 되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 또 아는 분들도 있죠. 아마 이 제품이 뭐가 좋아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, 제가 직접 3주 동안 사용해 보면서 하준이랑 하진이랑 함께 놀았던 모습들 보면서 아, 이게 좋구나 라는 거 설명해 드릴게요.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이 제품이 이제 미국에 있는 그 D사와 함께 콜라보 한 거잖아요. 범퍼 침대에 나와 있는 게 딱 세 종류가 있거든요. 그 쥐 있죠. <laughs> 그리고 곰, 그다음에 새끼 돼지, 이렇게 세 가지 스타일이 있어요. 저는 곰돌이. 그래서 저희 집에 일단 디자인적으로 딱 놨을 때 이 곰돌이가 주는 느낌이 굉장히 포근함을 줘요. 그리고 하준이랑 하진이가 그곳에서 이제 사진을 찍으면 인스타 감성으로도 괜찮아요. 알집 매트에서 가장 장점으로 두고 있는 것이 층간소음이잖아요. 요즘에 층간소음 때문에 문제가 많은데 이 구중 알집 구조라고 하는 것이 소음 방지, 그 다음에 충격 방지, 이렇게 알집 구조가 촘촘하게 되어 있어서 이곳에서 층간소음을 방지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. 이 알집 매트의 기본적인 재질은 프리미엄 PU 원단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생활방수에 굉장히 강해요. 그러니까 아이들 음료수 먹다가 흘려도 슥슥 닦아버리면 되죠. 크레파스 같은 경우에는 낙서를 했을 때 금방금방 지워진다는 거, 이거 특징이에요. 그러니까 범퍼 침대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. 근데 아쉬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. 3주 동안 딱 사용을 해보니까 아이랑 엄마랑 같이 누워있기는 조금 불편하다? 침대의 전체 길이가 180이거든요. 패드 부분, 그 다음에 발 아래 막는 부분이 30cm가 빠져요. 그러면 실제로 그 안에는 150cm의 길이가 나오거든요. 그 안에서 엄마가 누우면 약간 이렇게 좀 새우잠을 좀 자게 되는, 그래서 저는 조금만 더 길었으면 어땠을까에 대한 생각이 듭니다. 저희 집에서는 어떻게 사용했냐면 다리 부분, 발이 있는 부분을 그냥 떼고 사용을 했어요. 가장 먼저 침대를 만들 거예요. 침대를 만들고 나면 아마 두 가지의 그 벨크로를 붙이는 것이 남을 거예요. 그 다음 끈도 남을 건데, 제가 봤을 때는 그걸 어떤 사람들은 잘 보관하시는 분도 있긴 하지만 그렇게 벨크로를 보관하는 가방이 좀 하나 있으면 어땠을까? 왜냐면 나중에라도 그곳에서 넣어놓고 하면 좋거든요. 제가 이거 <laughs> 하준이랑 같이 만들다가 이 벨크로 날개 부분들 막 이런 부분들을 돌아다니니까 하준이 막 집어 던지고 막 난리 부르스를 한번 쳐가지고 사실 빨리 좀 집어 넣어놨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좀 있었습니다.
그리고 단점 중에 제일 마지막에 보면 이게 안정감이 든다고 하는 그 침대 사이즈가 있기는 했죠. 근데 약간 50cm 정도가 되거든요, 이 높이가. 그래서 지금 하준이는 잘 넘어 다니기는 하는데 사실 다른 아이들이나 이제 아기를 들고 50cm 발을 들고 이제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엄마들한테는 조금 불편할 수 있다. 오늘 범퍼 침대 컨텐츠 어떠셨어요? 이게 제가 직접 3주간 사용해 보니까 아, 이거 진짜 좋았고 이거는 조금 아쉬웠다라는 생각이 정말 들더라고요. 육아하는 엄마 아빠들에게 제가 요 범퍼 침대 이거를 꼭 굳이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게, 안에 들어가서 애들이랑 놀 때 굉장히 안정감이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안에서 하준이랑 공룡으로 가지고 놀고 하준이도 안고 있어 보고 그 안에서 아이들이랑 같이 이제 영화 같은 거 있잖아요. 빔으로 쏴서 이렇게 좀 보기도 하고 했는데 일단 포근하고 아늑하다라고 하는 것이 있었어요. 여러분들 대한민국 육아하는 엄마 아빠들 다들 힘내시고 저도 힘내서 육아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컨텐츠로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!